When I feel what I feel.
아, 실수.
안 돼!
여러분 반갑습니다. HOONION입니다. 제가 오늘은 화제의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혹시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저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 드라마에 나오는 차은우님, 도경석님이 정말로 아주 아주 커럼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똑같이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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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지만 약간 발톱의 때만큼이나마 약간 따라해봐도 괜찮겠다. 죄송합니다. <laughs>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도경석 따라잡기 영상 같은 경우는 아마도 총 2편으로 제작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첫 번째, 그 중에서 첫 번째, 바로 제 이 노란 컬러 있잖아요. 이 헤어를 먼저 바꿔야 돼요. 도경석님 하면은 회색 고양이라고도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회색 고양이가 돼보려고 오늘 머리 이제 염색하는 브이로그를 촬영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제 머리 같은 경우는 탈색을 4번, 5번 정도 한 머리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회색으로 염색하는 게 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먼저 메이크업부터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뭔 소리야? <laughs> 메이크업부터 하고 염색을 하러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부터 찍고 올게요. 오늘은 쿠션 리뷰를 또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백설기 쿠션을 리뷰해서 짜잔, 백설기를 사왔습니다. <laughs> 그럼 찍고 올게요. 조금 이따 봐요. 안녕. 아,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거 맞죠, 여러분? 약간 브이로그는 자연스러운 감성으로 해야 되는데 자연스럽진 않았어. 역시 나는 자연스럽지 않아. 에플린 백설기 쿠션 N23호. 여러분, 페북템을 털어라. 오늘의 쿠션은 바로 백설기 쿠션인데요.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짜라란! 바로 백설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라란! 너무나 맛있다. 더워. 덥네. 썸네일부터 찍어야겠다. <laughs> 뭔가 지금 내 치부를 들킨 듯한 느낌이야. 근데 진짜 맛있다. 나 왜 계속, 나 진짜 먹고 있는데? 그럼 일단 쿠션 리뷰 찍고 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백설기 쿠션 리뷰를 마치고 왔는데요. 이제 저는 눈썹을 그릴 거거든요. 잠깐만, 이거 카메라 좀 껴놓고. 바로 이거 두 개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스니키 유캔 아이브로우 블랙이랑 브라운인데 저는 브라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깜짝 놀란 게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더라고요. 맞다, 스니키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저한테 이거 하울 영상이나 리뷰 영상을 찍어달라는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요. 6, 7개가 돼가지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또 메이크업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메이크업이 먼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눈썹을 그릴 수 있는 틀이 있더라고요. 짜잔! 약간 뷰티 크리에이터 느낌 낭낭한가요? 눈썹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맞아, 이거 파우더 처리 좀 해야 돼. 여러분 이것도 자랑하고 할까요? 이게 아틀리에 코롱 핸드크림인데 아틀리에 코롱 클레망틴 캘리포니아 핸드크림. 이게 도경석 핸드크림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또 도경석 오늘 따라잡기니까 또 이렇게 핸드크림까지 바르면서 향으로나마 약간 도경석인 척. 오, 여러분 맡아가세요. 이게 도경석 향이래요. 이거 핸드크림 바르고 나랑 손잡으면 도경석이랑 잡는 거야 뭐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아틀리에 코롱 같은 경우는 향수 브랜드다 보니까 제가 여기 향수도 진짜 많거든요. 또 어딨지? 제가 향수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짜잔! 이렇게 세 가지 향수가 지금 갖고 있는데 이거 아틀리에 코롱이 카페라고 적혀있는, 제가 자세한 이름은 자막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향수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커피 향이 좀 많이 나는, 제가 겨울철에 진짜 많이 사용하는 향수고요. 요즘 제가 좀 잘 사용하는 건 이거 녹색깔. 이 아이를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얘가 좀 가벼우면서도 청량한 느낌이 있어. 뭔가 캐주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쿠션? 아니, 쿠션이 아니라 캐주얼하게 사용할 수 있는 향수? 얘가 좀 있어 보였죠? 캐주얼 느낌 낭낭. 그 다음에 이거는 상혁이가 좋아했던 것 같은데? 얘도 좀 가벼워요. 근데 얘는 좀 느낌이 가볍긴 한데 좀 살짝 달라 얘랑은. 상혁이는 이것도 좋아하고 이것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또 한참 이거에 빠져 있었어. 저도 이거 좋긴 해요. 그리고 이번에 강미래 향수라고 해가지고 선물로 또 보내주셨는데 그거는 엄마한테 선물을 또 제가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서 아, 맞다 맞다 맞다. 파우더 파우더. 가볍게 파우더. 눈썹만 해야 돼요. 지금 백설기 쿠션 리뷰를 찍고 눈썹을 그리는 거라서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한 다음에 눈썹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그려야겠다. 많은 남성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맨날 눈썹 그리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잖아요. 사실 눈썹을 그리는 게 힘든 게 아니고 눈썹을 다듬는 게 힘들어요. 귀찮이 좀 심한 분들은 진짜 눈썹 다듬는 거 엄청 힘들어할걸요. 얘 발림성이 너무 좋은데? 얘는 손에 힘을 확실히 풀고 사용해야 되는 것 같아요. 눈썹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됐다. 근데 제 모발 색상이랑 좀 안 맞긴 하다. 제가 모발이 워낙에 밝은 탈색모다 보니까 블랙은 얼마나 어두운 거예요 그럼? 자, <laughs> 백설기 쿠션 리뷰를 마쳤고요. 저는 이제 코 쉐딩만 하고 립스틱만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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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색 차례예요. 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 여러분. 저 나갈 때 다시 켤게요. 네 여러분 지금 출발합니다. 아 피곤하다. 갑자기 급 피곤해졌어. 지금 버스를 타고 가는 거예요. 제가 오늘 가는 여기 미용실은 사실 처음 가보는 미용실이어서 여기 빛이 있는데 <laughs> 이렇게 찍었어야 되는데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만 가봐야죠.
이제 금발은 안녕이네요. <laughs> 아, 근데 금발 너무 지겨워요. 너무 많이 했잖아. 이제 그만합시다, 금발. 머리도 조금 다듬어야겠다. 피곤해. 제가 사실 그 뭐지?
네.
오렌지 계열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네. 오리진 하기가 솔직히 쉬워요.
아, 그래요? 근데 영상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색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원터치로 가능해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애쉬색, 그레이색, 그다음에 회색, 오리지널 회색 뭐 이런 게 가장 색깔이 안 나와요.
아, 그런 게 더 어려워요.
안 나오고 빨리 빠지고.
아, 맞아요.
<laughs> 예, 예.
막 일주일 뒤에 확 없어지고. 그래 처음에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 다 빠지면 또 주황색도 오렌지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다행이다.
이렇게 살짝 지워내면 돼요.
제가 오늘 하려는 머리는 이 머리예요. 이거 메이크업을 하려고 염색을 하고 있는데 얼굴이 다르니까 머리라도 똑같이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헹구는 거예요?
네, 일단.
아. 여러분 지금 1차로 색빼기 했어요. 노란기를 지금 빼야 돼가지고 그걸 뺐습니다. 약간 지금 졸려요. <laughs> 텐션이 다운되진 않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이러면서 괜히 화내고 짜증내기. 얼짱 같고 뭔지 아시죠? 이제 애쉬 그레이로 씌울 거예요 여러분. 약간 또 세워야 되는데.
우리가 미색을 보면 나와요. 여기다 이제 여기다 블루 좀 더 넣어주세요 하면 이건 오리지널 회색이에요. 그레이.
아,
가까이 보세요. 얘는 오리지널 그레이색이에요.
진짜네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얼굴 하얗게 나오네.
틀려 이제.
<laughs> 색깔이 점점 진짜 진해지네요. 이 색깔이랑 거의 똑같다. 오, 대박스 대박스. 짜잔. 어떤가요? 잘 보이시나요? 저는 지금 마음에 들게 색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잘 이렇게 하면 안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하고 이제 감고 나서 살짝만 다듬을 예정입니다. 지금 생각보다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진짜 완전 회색 고양이 색상 아닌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하는 회색 고양이 이거 맞죠? <laughs> 그래서 이제 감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릴수록 색깔이.
네, 다르죠. 젖어있을 때, 뭉쳐있을 때 다르고요. 또 햇빛 나가면 또 달라요.
아, 또 빛에서 바로 이렇게 보니까 더 회색 느낌.
네. 그러니까 그 모델이 빛의 색이에요. 빛의 색.
아. 네, 여러분 머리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서 정확한 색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집에 와서 간단하게 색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은빛 색상으로 염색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사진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그 색상이 나오려면 한 일주일 정도 머리를 감고 시간이 지나야지 그렇게 밝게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밝게 하면은 지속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짜잔! 살짝은 어둡게 염색을 했습니다. 색상 너무 예쁘게 빠졌는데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블루빛이 조금 더 감돌아요. 근데 또 빛이 있는 약간 보랏빛도 살짝 도는 것 같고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짜잔! 예쁘다. 오, 근데 진짜 예쁜데? 제가 최근에 염색을 하면서 사실 마음에 안 들었던 적이 꽤 많았는데 이번엔 진짜 마음에 들게 쫙 된 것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차은우 도경석 되려고 25만원 썼다 영상이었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시리즈로 오늘처럼 이렇게 간단한 브이로그도 많이 갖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바로 이어지는 제가 또 도경석 메이크업도 촬영을 할 거거든요. 물론 이렇게 머리만큼은 비슷하지 않겠지만서도 열심히 간단한 루틴의 메이크업이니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분위기 난리 나는데? 도경석 아니야? 도경석? 도경석? 아, 실수. 와우! <laughs>